무용접 홈조인트는 위생, 공조, 소화배관 등 다양한 배관에 가장 적합한 무용접 배관 공법에 사용되는 핵심 제품입니다. 시공이 간편하고 타 공법에 비해 경제적이며 화재 위험이 따르는 용접 과정이 필요치 않아 안전합니다. 조인트는 유동식, 고정식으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유동식은 각 조인트에서 신축과 팽창, 편심과 회전, 진동과 소음 등을 흡수할 수 있도록 파이프 간의 접합부가 유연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고정식은 빗면으로 어긋난 조인트 커버의 키가 홈의 안쪽과 바깥쪽을 모두 단단하게 잡아주는 구조로 파이프에 고정된 연결을 가능케 합니다. 유동 고정식은 모든 배관에 적용 가능하며 특히 유동식은 내진 설계 적용 구간에 적용되며 고정식은 기계실 및 펌프실 등 고응력이 필요한 배관에 적용됩니다.